한나의 알아두면 득이 되는 역사 퀴즈 첫 번째 문제입니다.
Let's go!
조선시대 왕비를 가장 많이 배출한 지역은 일 번 원주, 이 번 여주, 삼 번 양주, 사 번 전주.
아,
답이 딱, 딱 보이네요.
난 딱 보인다.
진짜요?
역사 선배로서, 예.
제가 맨날 너무 맞추는 것 같은데 계속 맞춰도 돼요?
일부러 틀리지만 말아주세요.
저는 제가 여기 조씨입니다.
오.
자, 이건 뭐 바로 가시죠.
정답 공개해볼까요? 공개! 삼 번, 사 번, 이 번.
오, 다 달라. 또 다 달라.
네. 오, 다 다르게 나왔다.
어허.
진짜요? 오, 다 다르네?
저 같은 경우엔 제가 양주 조씨거든요. 좀 이제 뼈대 있는 집안이기도 하고요. 지역적으로 봤을 때도 원주, 여주, 전주에 비해서 양주는 한양과 가깝습니다. 그리고 또 인재가 많이 나는 지역입니다. 양주가.
전주가 좀 예쁜 여자들이 많다 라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.
어.
저 네 개의 지역 중에.
이 보통 여자 주인공들이라 그러잖아요. 예.
여?
이 보통 여자 주인공들이라 그러잖아요. 예.
여? 여? 여?
그때 당시 조선시대 이제 여주들은 보통 다 이 지역 여주에서 배출을 많이 했을
어허.
아.
거라는 그런,
여주가 여주에서 난다.
예, 왜냐면 그때는 주인공이었기 때문에.
아.
그리고 한양하고도 여주하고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. 뭐 그런 거랑 따지면 뭐 다 똑같은 거죠, 뭐. 예. 정답이라고 확신합니다.
정답 공개할까요? 정답은 이 번 여주입니다.
봐봐요.
진짜?
딱 오잖아요.
양주가 아니라요?
아,
네.
제가 부연 설명 안 하겠습니다. 해주시죠.
네.
예.
아,
여주에서는 무려 일곱 명의 왕비가 나왔는데요. 일명 왕후의 고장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
그렇죠.
와.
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인현왕후, 명성황후,
네.
예, 맞아요.
철인왕후도 여주 출신이에요.
우와.
자, 그리고 여주 능현리에는 명성황후의 생가가 보존되어 있는데요. 이 생가 안에는 명성황후의 어진도 볼 수 있고 박물관처럼 꾸며놨고요.
우와.
이 생가에 또 인현왕후도 이제 머물렀던. 그래서 이제 인현왕후랑 같은 집안이에요.
사실입니다.
명성황후랑. 네.
맞아요.
오, 그럼 선생님 빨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죠.
네. 네. 빨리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.
좋아요! 가봅시다!
두 번째 문제. 조선시대 왕비 중 재위 기간이 가장 짧은 왕비는 단경왕후인데요. 단경왕후의 재위 기간은 며칠일까요?
진짜 짧아서 단경?
맞아요. 짧을 단이에요.
가장 가까우신 분한테 드릴게요.
도저히 감이 안 나오네, 이거는.
어, 조금씩 뭐 길게 쓰고 계시지?
두 개의 답이 있는 거 아니죠?
아닙니다, 아닙니다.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설명하느라고. 설명.
아, 진짜, 진짜.
네.
갑시다.
자, 그러면 여러분들의 정답을 공개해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둘, 셋!
예, 조정식 씨 여섯 시간 한나절. <laughs>
배필을 정해줬어, 왕에게.
네.
근데 마음에 안 든 거야.
아,
그래서 처음 보고 그날 저녁에 떼써서 이별.
아, 싫다고.
예.
음, 저는 그래도 회의를 하루에 두 번 하는 건 힘드니까 하루에 한 번 하지 않을까.
음. <laughs> 어허. 하루에 한 번.
그래서 다음 날에 회의를 해서 이제 하루
어. 차이를 주세요. 여기 스물네 시간, 전화 여섯 시간,
네.
여섯 시간에서 열두 시간으로 해주세요. 제가 후하게 해드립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육에서 십이.
네.
백 분으로 바꾸면 안 돼요? <laughs> 아니, 그래도 하루 뭐 일주일 한 달 이거는 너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이거 찍었습니다.
왜 백 일이에요?
솔직하게. 예, 잘 몰라요.
정답 공개할게요.
예?
네. 정답은 칠 일입니다.
그럼 내가 제일 가까운 거 아니야?
그래서 가장 가까운 분은 예린 씨입니다.
와, 아, 일주일 나 하려고 그랬는데 아닐 거라고 생각했는데.
그러면은 지금 한 문제씩 맞춘 우리 예린 씨와 나태주님께 조선 왕실의 겨울철 보양식인 타락죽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나 진짜 먹는 거 줬으면 좋겠다고 했는데.
우와! 우와! 우와, 타락죽 대박! 어머, 달달해.
와, 진짜 뜨겁다, 근데.
어머, 달달해.
드셔보시죠. 네.
아, 맛있겠다. 아, 나 지금 배 너무 고픈데.
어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여주인공이 많이 나와서 여주하고 먹는 거예요, 지금?
우와.
야, 이게 그 우유의 담백함하고는 또 다르네.
짠맛이에요, 단맛이에요?
아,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.
근데 이게 진짜 몸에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렇게 기력을 상실한 이 노인분들이 드셔도 너무 좋고,
아.
이거 먹으니까 진짜 속이 너무 편안해지는 그런
예. 칼슘이
아,
느낌이다.
풍부하잖아요.
미음, 미음 같은 건가?
네.
제가 임금이라면 요거 식사 전에 한 다섯 그릇 정도 완샷 하고 그다음 식사합니다.
아, 진짜요? 음.
여봐라, 다락죽 다섯 그릇 더 데려가요라! 떡갈비는 나중에!